선물 줄게.
뭘 선물이야? 하준이 할 수 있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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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?
아니, 잡지 마. 잡으면 또 그래. 중심을 잡아.
아니, 다리가 짧은데 어떻게 중심을 잡느라는 거죠, 누나? 엄마 손 잡아줄게. 아니야?
아니야, 엄마 아니야.
아니야? 아니래.
혼자 한번 해봐.
아니, 아니 이게 뭐야? <laughs>
해보고 안 되면 해야 잡아야 돼. 하준아, 처음부터 잘못했는데?
누나는 너무 높아. <laughs>
아, 처음부터 처음부터. 처음부터 한번 다시.
어.
이렇게 가야지. 이렇게 와야지, 하준아, 이렇게. 아니, 자유나. 너 이렇게 가야지. 너 가랭이 찢어져, 가랭이, 가랭이.
가랭이, 가랭이.
나 역광이라 아빠 힘들어. 역광이라 아빠 힘들어.
오!
음, 진짜.
이렇게 와.
아니, 하준이가 다리가 짧아서 그래, 다이야. <laughs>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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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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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 닿았어.
어, 안 떴어!
안 닿았어. 와. <laughs>
하준아, 있어. 너 왜 쉬어? 그냥 이렇게 가면 돼.
우와.
오, 있어.
우와.
수집! 잡아.
오케이. 아, 귀여워. 어, 어, 잘했어. 아, 날개야, 뭐야? 손.
이거 엄청. 이거 그냥 이렇게 가봐. 아주 이렇게 해보고.
어. <laughs>
아니, 혼자 갈 수 있겠는데? 이쪽. 아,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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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날개, 날개 파닥파닥거려. 귀여워.
오!
귀여워.
이거 온 다음에 점프! 이거 온 다음에 점프!
점프.